위험한 질문 아니에요? <laughs>
끝까지 가면 제가 다 이깁니다.
누구리?
아니 그러니까
누구리?
비닐하우스.
안녕하십니까. 양주시 농업기술센터 농업정책과 친환경 농업팀에서 일하고 있는 정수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양주시 아동청소년과 청소년팀 정진근입니다.
예. <laughs>
저는 양주시 옥정 1동에서 복지지원팀으로 근무하고 있는 장재영 주무관입니다. 그리고 양주에서 뭐 평생 살았고 양주에 대한 애정이 넘치는 신입 공무원입니다. <laughs>
보건소에서 감염병관리과 감염병 대응팀에서 일하고 있는 윤미지입니다.
친환경 인증 확대나 친환경 활성화해서 지원 사업 같은 거를 많이 맡고 있습니다. 대학교 때는 이제 손이양 같은 것도 벼 심기도 많이 했었습니다. 언제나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위해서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좀 더 청소년의 입장에서 좀 더 많이 생각하고 좀 더 섬세하고 좀 더 그런 배려심 있는 자세로 좀 다가가면 좋을 것 같아. 얘들아, <laughs> 술, 담배는 안 돼. <laughs>
지금 복지지원팀에서 근무하면서 장애인분들 관련 복지 안내 공단에 접수하고 청년기본소득이나 청년마음건강, 지역사회 서비스, 투자 서비스 관련된 거 네, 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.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좀 줄여주세요. <laughs>
신속? 신속 정확.
뭐 신속정확 무슨 택배야.
<laughs> 그러니까
<laughs> 택배인데 하자.
더 이제 확산을 막기 위해서, 전파를 막기 위해서 보건소에 먼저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대처 방안을 말씀드리니까.
나 보건소 가면 독감 맞을 수 있어?
아니?
안 돼?
<laughs> 65세 이상 어르신들만 무료 접종.
<laughs> 65생밖에 안 된답니다.
<laughs> 65세 이상.
네, 코로나 중에 공부했어요.
더 힘들었겠다.
오히려 좋았어.
응?
왜냐면 다들 못 놀고 나도 어차피 못 노니까.
응. 아, 어차피 못 나가서?
<laughs> 어차피 같이 못 노니까.
붙을지 안 붙을지 모르는 좀 막막하니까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막막하다?
매일매일 똑같고 똑같은 거 보고 많이 지겨우고 앞이 잘 안 보인다고 느낄 수 있을 텐데 그게 원래 맞고 잘하고 있는 거고, 그리고 가끔 하기 싫으면 진짜 근교라도 나가서 커피 한 잔 하고 들어오는 것도 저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너무 부담 갖지 말고 하루하루 그냥 잘 해내고 있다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어요. 바로 옆에 화장실에 계시는 어머니께 <laughs> 말씀드렸더니 어머니가 화장실에서 환호성을 질러주셨습니다.
옆에 어머니 그 일하시는 데 갔더니 축하해 이러시더라고요. <laughs>
축하한다고 많이 표현 안 하시고 이제 그러면은 뭐 언제 일을 한대 바로 약간 그런 얘기 하셔가지고 속으로 좋으면서 <laughs> 그냥 믿어주고 이제 응원해주고 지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효도하겠습니다. <laughs>
공부한다고 진짜 속 많이 썩였는데 제가 이렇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엄마, 아빠, 그동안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제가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엄마 아빠 저 이제 공무원 됐으니까 걱정 말고 엄마 아빠 이제 노후 생활을 조금 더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이따 전화할게요. <laughs> 진짜?
어?
아니,
A지, A지. 맞아.
어,
진짜 다르다 우리.
과장님한테 8분 동안 이거 쉽지 않아.
맞아, 맞아. 이거는
공무원 좀 A 성향 아닌가?
4일 근무하고
B는
진짜?
얘는
예의가 아니잖아.
좀 안정.
아니 과장님한테 8분 동안 이거 쉽지 않아.
A지, A지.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이거는 B는 예의가 아니잖아.
얘는
주사 부리는 거잖아.
네, 차라리 애인한테 80통 하고.
차라리, 예. 그래도 전애인한테 부끄러워하는 게 낫지.
와 이거 세다.
나는 한 달.
저는 4일 근무할래요.
한 달 살기 하고 오고 약간 그러면 좋을 것 같아.
아, 참 연가 땡기면은 4일 놀 수 있는데 그러면 여행도 어디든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
아, 근데 그것도 좋겠다. 아, 그냥 둘 다 좋다. 둘 다 하면 안 돼요? A, B 해서? 둘 다 주세요. 주 4일에 한 달 방학.
좀 그런데.
<laughs> 주 4일에 한 달 방학 둘 다 주세요.
<laughs> 양아치, 양아치. 양아치.
진짜?
B.
난 A.
너 왜?
주 4일 근무면 한 달에 그러면 4일을 근무 안 하는 거잖아요, 더?
어. 음,
그러면 12개월 하면 48이어서 한 달보다 더 많아요.
아, 오. 똑똑한데. 오.
<laughs> 예. 되지 않을까요, 이거는?
제 느낌.
언젠간 우리 근무하는 동안에는.
A.
진짜?
어? 공무원 좀 A 성향 아닌가?
진짜?
좀 안정추구.
<laughs>
1억만 있어도 근데 차 사고 집 좀, 좀 대출받고 좀 도움 되는 정도만 해도 딱 좋을 것 같아.
1억을 뭐 하게? 응. 오. 그래서 저는 후자로 하겠습니다.
누가 좀 여유가 있나 봐. 아, <laughs> 그래서 1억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<laughs>
에이, 에이. 1억 받아야지.
B, B, B.
1억 받아요.
인생 한 방. 인생 한 방.
<laughs>
인생 한 방.
묻고 더블로 가.
아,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기회인데 이렇게 1억으로 날리고 싶지 않습니다, 저는.
저는 도박을 하지 않겠습니다.
<laughs> 나 도박꾼이라는 거야, 지금?
안전하게 가겠습니다. 오빠 도박을 하고.
1억 받고 뭐 하시는 거 얼마 없어. 그래서 넘어와.
그래도 어디야.
넘어와, 100억.
영원히 될 수 있잖아, 오빠.
100억으로 넘으라니까.
<laughs> 결국에는 아무도 돈 못 받아.
아, 오케이. 오케이.
저라도 1억을 받고 끝내겠습니다.
나는 100억 받으면 1억 나눠줄게, 내가. <laughs>
오.
원래 하고 싶었던 희망 직업은?
직업? 근데 나는 원래 공무원 하고 싶었어.
음. 진짜?
고등학교 때부터
어, 왜? 이유가 있어?
주변에서 공무원 공무원 다 좋다니까. 왠지 나도 하고 싶은 거야.
오.
<laughs> 뭔가 멋있어 보였어. 그리고 안정적인 거 내가 좋아하기도 하고.
오.
그래서 공무원인데 근데 공무원 되길 엄청 원하죠.
오. 원하셨어.
엄청 원하죠.
음. 되게 자랑스러워하시겠다. 아니야? 아니야? <laughs>
근데 됐으니까 다행이지. 이거 안 됐으면 큰일 났어요.
진짜.
저. <laughs>
혹시 첫 월급은 어떻게 쓰셨나요?
음,
월급은 마음에 드는지.
월급.
마음에 들 수가 없는. <laughs>
<laughs> 마음엔 안 들었지만 첫 월급이다. 공무원한테서 받은 첫 월급이다. 그 생각이 좀 더 컸다.
월급 마음에 드는지 추가로 있는.
그리고, 그리고 저희가 월급이 지금 20일만 일하고 들어와가지고 되게 작고 소중하게 들어왔습니다.
맞아요.
<laughs> 넌 어떻게 했어?
월급?
첫 월급?
나도 일단은 부모님한테 조금 드리고 돈이 없어요. 더 마이너스 마이너스.
<laughs> 맞아.
<laughs>
본인을 위해서 쓴 건 없어요.
나를 위해서 금요일 날 곱창 시켜 먹었던 것 같은데.
응, 응.
<laughs> 곱창에 맥주. 너무 짜긴 하다.
너무 적죠. 근데 실제 받아보니까 더 작은 것 같긴 해요.
원래 양주가 경기 북부의 중심지였대요. 근데 지금 의정부한테 살짝 밀리는 것 같은데 그때쯤 되면 다시 그 명성을 좀 찾아올 수 있지 않을까.
그치, 그치.
제 20년 전에 그 초등학생 때 시승격이 됐거든요. 천천히 천천히 진짜 많이 바뀌었거든요, 여기가. 30년 뒤면 진짜 의정부 넘어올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대형 병원이 있을 것 같고, 지금은 없어가지고 대형 병원.
지금 저희 농업기술센터가 주로 읍이나 이런 쪽을 많이 담당을 해요. 근데 30년 뒤면 그래도 신도시 쪽이 많이 생기고 도시가 조금 더 많이 형성이 되면 도시 농업 쪽으로 조금 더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앞으로도 열심히 업무를 잘 배워서 이제 더 꼼꼼하고 이제 더 다 능숙하게 다 대처할 수 있게 열심히 배우겠습니다.
제가 일한 지 한 달 됐는데 솔직히 적응 잘 했다고 생각해요. 저 아직 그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이쁘게 봐주세요. <laughs>
저는 제 장점이 조금 꼼꼼하거든요. 꼼꼼하고 좀 세심하거든요.
음.
이런 강점을 좀 발휘해서 좀 사업도 좀 꼼꼼하게 잘 해나가고 조금이나마 양주 시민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공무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지금 양주시 시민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늘어나는 시민분들께 불편하지 않도록 더욱 열심히 일하는 공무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멋있다. 오늘 이날이 좀 생각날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래서 그때는 진짜 좋았는데 아련할 것 같아요.
어려울 것 같아.
<laughs> 이거 나오겠다.
맞아.
<laughs> 지금은.
<laughs> 오히려. <laughs>